안녕하세요. 남자들의 주부생활 김승현입니다. 오늘 가지, 제육 가지덮밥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오늘 요리는 굉장히 쉬우니까 여러분들도 가지 하나 사갖고 오시면 가정에서 쉽게 한 끼를 만들어 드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와 함께 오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지는 일단 이렇게 이제 매끈하거든요. 가지가. 이렇게 보시면 퍼플색이 나는 게 가장 좋아요. 덮밥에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반을 갈라주시고요. 오늘 덮밥이기 때문에 한 번 더 잘라줘요. 왜냐면 너무 길면 먹기가 쉽지 않거든요. 약간 조그맣게 한 사 센티미터나 삼 센티미터에서 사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짤막하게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자른 거는 가지는 이렇게 한, 한 곳에 일단 이렇게 담아 두시고요. 저희가 요거는 돼지고기 앞다리살이에요. 앞다리살에 보시면 이렇게 지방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 지방을 오늘은 이렇게 같이 볶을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한 저희가 오늘 준비한 거는 앞다리살 한 이백 그램 정도를 사셔가지고 이렇게 짧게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시면 돼요. 뭐 그 다음에 한 반으로 돌려서 가지와 같은 사이즈로 한 번 더 이렇게 짧게 잘라주시고, 너무 짧으면 고기가 다 부스러지기 때문에 요 정도 사이즈로 잘라서 그냥 후라이팬에 넣으시고 후라이팬에 이렇게 옮겨서 담으신 다음에 바로 여기서 양념을 하시면 돼요. 간장 한 큰술, 간장 한, 한 수저 정도만 넣어서 이제 밑간을 좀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미림 한 수저 이렇게 넣어서 먼저 후추는 약간만 한 사분의 일 티스푼 정도 이렇게. 여기 왜냐면 오늘 제육 가지덮밥이기 때문에 후추가 약간 더 들어가서 향이 많이 나주는 것도 좋아요. 단맛을 약간 넣어야 되기 때문에 요 매실청 한 스푼 정도, 참기름도 한 스푼 정도 넣어서 그 다음에 여기에 마늘 이분의 일 먼저 약간의 고기에 밑간이 들 수 있도록 이렇게 간을 먼저 해주시는 거예요. 저는 오늘 후라이팬에 바로 즉석에서 이렇게 양념을 했는데요. 집에서는 별도의 볼에 옮겨서 양념을 해서 재워주셨다가 볶으셔도 괜찮아요. 이렇게 해서 후라이팬에 한번 볶아줄 건데요. 바로 후라이팬에서 고기 먼저 익혀줄게요. 자, 이렇게 먼저 볶아주시고, 이렇게 어느 정도 고기가 익었다 싶으면 가지를 이렇게 바로 넣어서 같이 볶아줄 거예요.
그래서 여기 돼지기름에 가지도 같이 어, 볶아질 수 있도록 같이 넣어서 볶아주셔야 돼요. 이제 여기에 들어갈 양파를 이분의 일 정도 얇게 채를 쳐서 약간 채를 쳐서 이렇게 같이 넣어서 볶아줄 거예요. 요 양파가 기름에 같이 볶으면서 수분이 나오면서 가지 이렇게 스며들어서 촉촉하면서 맛있거든요. 자, 우리 여기에 이제 어느 정도 가지가 익었다 싶으면 간장 한 스푼 정도 넣어주시고요. 물엿 이렇게 한 수저 정도. 왜냐면 저희가 설탕은 오늘 쓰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설탕 대신에 물엿을 한 스푼 정도 넣어주시고, 요게 맛있는 게 돼지 누린내도 없애주고 또 가지의 풍미도 맛을 올려주는 된장을 한 요 정도, 한 이분의 일 스푼 정도 넣어주고, 이제 마지막으로 고춧가루가 조금 넣어주셔야 좀 이제 빨갛면서 맛있잖아요. 그래서 고춧가루는 두 스푼 정도, 두 스푼 정도 넣어주시면 이 야채랑 이렇게 볶으면서 야채 수분이 나오거든요. 천천히 볶아주시면 돼요. 제가 이렇게 이제 어느 정도 약간 볶은 다음에는 약간의 미지근한 물을 약간 넣어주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여기 고춧가루가 약간 풀어지면서 촉촉하게 해주거든요. 먹을 때 이렇게 촉촉하고 부드럽게 먹기 위해서는 약간의 수분이 있는 게 좋으니까. 여기에 마지막으로 파를 송송송 썰어서 넣어서 볶아주시고, 볶은 참깨는 한 스푼 정도 이렇게 뿌려서 넣어주시면 돼요. 참 맛있게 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다 됐으면 불을 한번 꺼주시고요. 불을 한번 꺼주시고 남아있는 참기름을 한 스푼만 이렇게 살짝 둘러주시면 돼요. 살짝 둘러주시고, 맛있게 매콤한 제육가지 덮밥이 완성되었습니다.
음. 가지에 그 단맛이 있으면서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가지가 부드럽고 또 고기의 그 누린내도 안 나니까 덮밥으로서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간이 짜지도 않고 달지도 않은 게 간이 딱 맞는 것 같아요. 음. 약간 매콤한 게 그냥 밥맛을 그냥 확 땡기는 것 같아요. 음. 음. 집에서 이렇게 간단하게 맛을 맛있게 만들어 먹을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